네, 반갑습니다. 경설철학입니다. 오늘은 새벽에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좀 희망적인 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담하시는 분들이, 상담자들이 오셔서 이제 역시 돈이죠, 돈. 네, 돈. 저 역시 돈이 필요하고, 돈을 좋아하고, 돈 싫어하는 사람 없죠. 네, 역시 돈이죠. 그런데 이제 요새는 인터넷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또 무료 어플, 또 무료 뭐 사주 보는 데 이런 데 많아요. 이런 데서 이제 사주를 보시고, 하시는 말씀이 사주에 돈이 없다. 돈이 없어서 어떻게 하면 돈을 벌 수 있냐. 나는 사주에 돈이 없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제 내가 돈을 벌 수 있느냐. 사주에 재성이 없으면 돈이 없냐. 나는 무재사주다. 이런 걸 이제 인터넷 무료 상담하는 데 있잖아요. 무료 상담이라든가 어디서 이렇게 보고 오셔가지고 이렇게 얘기하세요. 그런데 이 갑목 입장에서 보면 사주 내에 여기 이렇게 팔자잖아요. 사주 팔자인데 재성이 없어요. 재성이라는 건 갑목 입장에서 천간에 이제 무토가 되죠. 무토, 기토가 되는 거죠. 기토는 이제 정재가 되고, 예, 남자든 여자든 정재가 되고, 무토는 이제 편재가 되는데, 또 밑에는 이제 진술충미죠. 이 갑과 을목 일간이 좋은 게, 진술 충미 이게 4개나 되잖아요. 재성이 4, 6개나 되는 거죠. 다른 사람들은 갑과 을 일간을 제외하면 천간 2개, 지지 2개죠. 다들 재성이. 근데 여기는 갑과 을목은 이렇게 2개가 더 있는 거죠. 2개가 더 있으니까 이 돈 벌 확률이 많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토가 없다, 토가 없다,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나는 무재사주인데 돈이 없다고 하더라, 어떡하냐, 뭐 이런 분들이 있거든요. 여기서 이제 토가 이게 나왔으니까 토에서 잠깐 얘기하면, 사주 내에 토라는 건 이제 땅이잖아요. 그래서 사주 내에서 토가 없으면 천간, 특히 이제 지지를 중요시하죠. 지지를 중요시하는데 뭐 천간이든 지지든 땅이 없으면, 토가 없으면 사람이 안정이 잘 안 돼요. 그렇게 보는 거죠. 떠돌아다닌다. 안정이 잘 안 된다. 직업에 전변이 많거나 이사를 많이 하거나 안정감이 떨어지는 거죠. 정서적으로 안정감이 떨어지든 삶 자체에 안정감이 떨어진다. 그래서 꼭 자기한테 필요한 토는 하나, 지지 하나 있어야 한다. 이런 얘기죠.
사주가 전체적으로 뜨거우면 진토와 축토가 아주 용신으로서 좋은 역할을 할 것이고 안정을 시켜주는 거죠. 또 사주가 아주 추우면 술토나 미토가 있어서 조용신을 해줄 수 있는 거죠. 이 토로도 조용신 됩니다. 술토, 미토는 뜨거운 토고 진토, 축토는 추운 토기 때문에 당연히 조용신으로 당연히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안정감이 있는 거죠. 또 이 토라는 건 이제 신용을 말하죠. 신용. 토가 있는 사람들이 듬직하고 자기 맡은 바 일을 충실히 해내고 사람들이 신용이 있습니다. 신용이. 토가 없으면 신용 불량자가 될 확률이 높죠. 신용 불량자. 토가 없으면 또 토가 있는데 이제 그걸 많이 받고 있는 거예요. 그걸 많이 받고 있다. 고립됐거나 토가 그걸 많이 받고 있을 때 역시 신용 불량의 문제가 올 수 있죠. 토라는 건 신용을 말하죠. 이 목이라는 건 이제 인을 말하죠. 이제 오상. 이게 또 얘기가 또 자꾸 들어가는데 오상 그러죠. 오상. 다섯 가지 상 이렇게 얘기하는데, 하여튼 그래서 이제 토가 이렇게 있는 게 있어야만 기왕이면 이때 기왕이면 조후에 맞게 또 억부에 맞게 상황에 맞게 구조에 맞게 좋은 토가 있으면 굉장히 삶이 안정적이며 편안하다 이렇게 보는 거죠. 물론 삶이라는 게 계속 편할 수는 없죠. 하지만 이제 전체적으로 삶의 흐름이 불안하고 또 힘든 상황이 오더라도 이겨낼 수 있다, 이제 이런 얘기죠. 갑목의 입장에서 그러면 토도 없고 나와 있는 토도 없고 지장간의 토도 좀 시원찮고 이렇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나는 돈이 없냐, 돈이 없냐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 인목이 있으면 여기서 이제 갑과 을목 입장에서입니다. 갑과 을목 입장에서 다 일간이죠. 갑일간 을목 입장에서 토가 하나도 없는데 이 인목이 있잖아요. 그럼 인중에 무토가 있는데 이 갑 입장에서는 녹이 되죠. 록. 녹이라는 건 그다음 말로 록봉이죠. 록봉. 록봉 그러죠. 돈이란 얘기죠. 월급, 봉급이란 얘기죠. 근데 여기서 무토가 이렇게 장생을 하죠. 장생.
지장간에 무토가 이렇게 있는데 이게 조그맣고 억이, 그러니까 병화가 이렇게 있고 갑목이 이렇게 있으니까 시작이죠. 시작이니까 힘도 없을 것 같고, 그러니까 무토에 사령하지 않으면, 예를 들어서 갑목에 사령했다, 갑목에 사령했다 치면 힘이 없잖아요. 예. 그럴 것 같지만 장생지죠. 무토를 이렇게 장생한다. 장생한다는 건 이제 응애하고 태어난다. 응애하고 태어난다도 되고, 또 끊임없이 새롭게 새롭게 출발한다도 됩니다. 새로운 게, 이 조그만, 그러니까 이게 응애, 그러니까 한강이, 우리가 큰 한강이 엄청나게 크잖아요. 근데 어디 저 발원지 가면 이만하잖아요. 왜 그 TV에서 찾아가잖아요. 한강의 발원지다. 무슨 금강의 발원지다. 그러면 이만해요. 뭐 얼마 안 크잖아요. 물이 계속 꼬출꼬출 나와가지고 그거 뭐 흘러내려가잖아요. 그 어떻게 저기서 한강의 발원지가 되냐고 생각해 보세요. 금강의 발원지다. 뭐 이렇게 TV에 많이 나오면 조그만 옹달샘 같아요. 어떻게 저런 데서 또 큰 강을 이루는 발원지가 될까? 참 보면 신기하죠. 저는 그거 보면 신기하더라고요. TV에서 한강의 발원지라고 보면 신기하더라고요. 그런 거예요. 그런 거. 이 장생이라는 게. 장생이라는 게 이제 시작하고 태어난 것 같지만 끊임없이 뭔가 이렇게 솟아나는, 보급되는, 어떻게 보면 이제 무한 리필이에요. 갑과 을목 입장에서 인목이 있으면, 갑과 을목 입장에서 일목이 있으면 이제 무한 리필이 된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이 돈이 없지가 않아요. 갑과 을목에 있는 사람들은 이 갑과 을목인 인이 연에 있든 월에 있든 뭐 일에 있든 아니면 이 시에 있든 이거 있는 자체만으로도 그러니까 천간의 무토가 투간되지 않았더라도 갑목 입장에서는 편재가 되죠. 을목 입장에서는 정재가 되는데 이게 천간에 없더라도 있다는 겁니다. 계속 이렇게 돈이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또 이 기토가 있죠. 기토. 기토는 유금에서 장생을 합니다. 유금에서 장생하죠. 갑기합하면 정재죠. 을목 입장에서는 편재가 되죠. 입장이 바뀌었죠. 근데 유금에서 장생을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또 마찬가지예요. 사주에 유금이 하나 있으면, 유금이 있으면 유금이 있으면 돈이 생긴다. 여자가 생긴다. 끊이지 않고 계속 뭔가 좀 리필되는 거죠. 예, 계속 샘처럼, 샘물처럼 솟아난다. 그러면 이제 갑인이 이렇게 녹이니까 그야말로 녹봉이죠. 예, 녹봉이니까 무토가 장생하니까 갑목이 이렇게 있다면, 그러면 이 사람은 자기 이게 인목이 비견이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뭐예요? 몸 쓰는 일이잖아요. 몸. 자기 몸을 쓴다. 또 지살이니까 바쁘게 움직이는 역마지살이죠. 역마지살이니까 활동적인 일. 그럼 뭐 교통도 될 수 있고, 교통과 관련된 일에서 바쁘게 움직이면서 돈을 생산해낸다, 만들어낸다 되는 거죠. 또 녹이잖아요. 녹이니까 친구들과 어울려서, 여러 명이 어울려서 뭔가를 도모를 해서, 동업을 해서 바삐 움직이 다니면서 돈을 만들어낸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돈이 장생지가 있으면 돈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을목 입장에서도 뭐 연애 있을 수도 있죠. 인목이 뭐 월도 되고 시도 되고 을인은 없으니까. 그 여기서 이제 무토가, 그럼 여기 입장에서는, 을목 입장에서는 정재가 되죠. 무토를 띄워놓으면 정재인데 항상 이게 띄워보세요. 천간에 띄우셔야 돼요. 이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항상 띄우셔야 돼요. 천간에 이렇게 띄워보면 정재인데 이게 없더라도, 떠있지 않더라도 투간이라고 그러고 투출이라고도 하죠. 어쨌든 간에 무토가 천간에 이렇게 나와 있지 않더라도 요것만 가지고도 아, 이 사람은 정재가 장생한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 만약에 남자면, 을목이 남자분이에요. 을목이 남자분이면 아, 부인이 있잖아요. 결혼할 수 있잖아요. 애인이 장생한다. 응애잖아요. 응애. 예? 한강, 이 금강의 이 낙동강이 물의 발원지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생겨난다. 없는 것 같은데, 없을 것 같은데, 친구들끼리 이러잖아요. 모여가지고 이제 남자들은 그러잖아요. 야, 저 새끼 어떻게 여자가 따라다니냐. 저 새끼 저거. 뭐 그런 얘기 하잖아요. 없을 것 같아요. 아, 그렇지가 않아요. 항상, 항상 뭔가, 계속 도와주는 거죠. 밀어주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럴 때 이제 항상 이제 잊지 말아야 할 게 신이 이렇게 있다. 이렇게 충받고 있으면 이 장생이 장생을 이 역할을 잘 못하는 거죠. 한 50% 정도밖에 안 된다 이렇게 봐야죠. 그렇게 되면 이제 장생은 장생인데 역할을 잘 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봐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이 기토가 있죠. 기토가 유금에서 장생을 하죠. 유금에서 이렇게 장생을 하는데, 그러면 유라는 건 이제 도화잖아요. 도화. 도화라는 건 유금에서 장생을 하니까, 그럼 을목 같으면 편재가 되죠. 그러면 장생도화니까 항상 이렇게 도화라고만 읽지 마시고, 장생도화, 장생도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유금이 도화 장생이니까 새로운 일을 하는데 무슨 일을 하냐면 도화와 관련된 일을 하겠죠. 을목이니까 뭐 미용, 이미용, 미용 기술이라든가 이런 도화와 관련된, 또 공부를 초년에 공부가 좋았다면 유라는 건 뭐죠? 이 치과에 치과, 치과. 또 유라는 건 도자기, 뭐 그릇, 항아리, 뭐 유리, 유리공예, 이래 유와 관련되어 있죠. 이런 이제 도화잖아요. 도화니까, 이런 도화적인 일로 이분은 돈을 장생시킨다. 그럼 이 열심히 일하면, 도화적인 일로 열심히 일하면 돈이 계속 나온다는 얘기잖아요. 그거 좋잖아요. 노력에 따른 결과가 있다도 되죠. 그래서 이 기토가 유금의 장생인데 을목 입장에서는 편재더라. 편재가 장생하니 돈복이 있더라. 단지 편재라서 을목 입장에서는 너무 큰 돈을 먹으려고 하면 한 번에 덤비면 손해를 보겠더라. 볼 가능성이 크더라, 이런 얘기죠. 그러면 이제 갑목 입장에서 다시 유금을 볼 수 있죠. 갑유란 없으니까 연에 있든 뭐 일에 있든, 연에 있든 일에 있든 뭐 시에 있든 있는 거죠. 그럼 연에 있으면 일찍 이 기토가 장생하니까 남자 같으면 정재잖아요. 그럼 초년에 일찍 결혼할 수 있잖아요. 정재니까 일찍 돈 벌 수 있고, 또 이거 오래 있으면 좀 늦게 하겠죠. 말년에 이 시간에 있으면 그때 이제 시간에 있으면 그때 이제 정말 늦는 거죠. 50전, 50후, 물론 대운의 영향에 따라서 좀 빨라질 수도 있지만 어쨌든 간에 이렇게 시간이 있으면 아, 늦게 결혼하겠구나. 또 늦게까지 여자가 장생하겠구나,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럼 이분도 역시 갑목인데 유가 도화잖아요. 도화적인 일로 돈을 번다. 도화적인 일로 돈을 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주 내에 이제 갑목과 을목 일간들은 유금이 있으면 돈이 장생하는 거고, 또 인목이 있으면 무토가 장생이니 돈이 있다. 그래서 재성에 장생지가 있으면 결론은 돈이 있다, 여자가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경솔철학이었습니다.